삼십오 년째 나는 폐지를 압축하고 있다. 그간 내가 일하는 지하실 안으로 근사한 책들이 무수히 쏟아져 내렸으니 집에 헛간이 세 개라 해도 전부 가득 찼을 것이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막바지에 이른 어느 날, 사람들이 내 압축기에 한 바구니 가득한 책들을 쏟아놓았다. 첫 순간의 충격이 가신 뒤 나는 그 책들 중 하나를 펼쳐보았다. 프로이센 왕실 도서관에 인장이 찍혀 있었다. 다음 날은 가죽장정의 책 한 무더기가 지하실 천장에서 쏟아져 내렸다. 책들의 금박 입힌 단면과 제목이 대기 가득 빛을 발했다. 나는 한달음에 위로 올라갔다가 두 젊은이와 마주쳤고 그들에게서 결국 진상을 알아냈다. 노베스트라세치 인근에 헛간 하나가 있는데 볏짚에 책이 얼마나 많이 묻혀 있던지 까무러칠 지경이었다고 했다. 나는 군사서와 함께 스트라세치로 향했다. 벌판의 모습을 드러낸 헛간은 하나가 아니라 셋이었는데 하나같이 프로이센 왕실 도서관의 책들로 넘쳐났다. 애초의 도취 상태에서 벗어나자 우리는 이 일을 두고 논했다. 그 뒤 한 주 내내 군용차들이 줄을 지어 그 책들을 프라하의 외무성 부속 건물로 실어 날랐다. 난세가 좀 진정되면 책들을 원래 있던 자리로 돌려보내기 위해서였다. 그런데 누군가 책들의 은신처를 누설하는 바람에 프로이센 왕실 도서가 전리품으로 규정되어 트럭에 도로 실리는 처지가 되었다. 그리하여 단면에 금박을 입힌 가죽장정의 이 책들은 기차역으로 향했고 그곳에서 한 주 내내 억수 같은 비를 맞으며 열차의 무게 차량들에 실려 있었다. 마지막 트럭이 역에 도착했을 때 열차 차량들에서는 검댕과 인쇄용 잉크가 뒤섞인 금빛물이 줄줄 흘러내렸다. 그 광경을 목격한 나는 가로등에 몸을 기댄 채 할 말을 잃었다. 마지막 차량이 안개비 속으로 사라졌을 때 내 얼굴에서는 눈물과 빗물이 뒤섞여 흘러내렸다. 역에서 나오는데 순경이 보이기에 그에게 다가가 두 손을 교차시켜 내밀며 애원했다. 손에 수갑이든 포승이든 채워달라고. 나는 죄를, 인륜을 거스른 죄를 범한 참이라고. 순경이 결국 나를 경찰서로 데려갔는데 그곳에서 나는 조롱거리가 되는 것으로도 모자라 구덩이 속에 쳐넣겠다는 협박까지 받았다. 그러고 나서 수년이 지난 뒤 나는 부르주아 저택들이나 성들의 장서를 통째로 떠맡는 데 익숙해져 버렸다. 고급스러운 모로코 가죽 장정의 아름다운 책들이었다. 그것들을 나는 화물열차에 가득가득 실었고 서른 번째 차량에 책이 채워지면 스위스나 오스트리아행 기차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값을 매길 수 없을 만큼 귀중한 이 장서들은 그곳에서 킬로그램당 일 코루나에 팔릴 것이었다. 그렇다고 그걸 보고 놀라거나 눈물을 흘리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 나 역시 예외가 아니었다. 기차가 떠나가는 모습을 지켜보며 나는 미소를 지었다. 내 안에는 이미 불행을 냉정하게 응시하고 감정을 다스릴 수 있는 힘이 자리했다. 그렇게 나는 파괴 행위에 깃든 아름다움을 이해하기 시작했다. 나는 다른 열차의 차량들에도 화물을 실었고 수많은 열차가 킬로그램당 일 코루나에 팔릴 짐을 싣고 서방으로 떠나갔다. 나는 가로등에 기대서서 마지막 차량의 후미등에 시선을 고정한 채 그 광경을 응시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자신의 기마상을 산산조각 내려고 총을 겨눈 프랑스 군인들을 바라보았던 것처럼. 이 순간의 나처럼 다빈치 역시 거기 남아 그 끔찍한 광경을 주의 깊고 만족스러운 시선으로 지켜보았겠지. 하늘은 전혀 인간적이지 않고 사고하는 인간 역시 마찬가지라는 것을 그는 이미 알고 있었던 것이다.